내 마음의 식스센스, 진짜 내 마음을 찾아라. 상금은 백만 원입니다. <laughs>
김민서 아버지입니다. 작품에 대한 설명은 못 드리겠고.
우연찮게 이제 세종사이버대 입학을 해서 공부하는 첫 시간에 강의를 딱 듣는 순간에.
네, 네. 아, 상금도 받으셔.
네, 저요 제가 여기 물리치료사거든요. 그래서 그 교수님
네. 애기도 나오는데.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졌는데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상담심리학과와 예술치료학과에서 계속해서 공모전을 하고 있는데 이 공모전에 당선되신 작가님들을 모시고 시상식 하는 자리입니다. 자, 저희가 삼 년 전부터 어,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 이름으로 공모전을 하고 있었는데요. 항상 같은 제목입니다. 내 마음의 식스센스, 진짜 내 마음을 찾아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공모전을 하고 있습니다. 첫 해에 비해서 계속해서 연차가 계속될수록 어, 출품되는 작품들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지고 있고 질적으로 우수해지고 있어서 사실은 저희가 심사하면서도 상당히 난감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수한 작품으로 이제 당선이 되셨는데 오늘 저희가 이 시상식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심사를 하는 중간에 저희가 느꼈던 점에 대해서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교수진부터 소개하고 어, 우리 심사평 한번 들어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원수현 교수이고요. 이제 현재 예술치료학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 올해가 이제 세 번째 저희가 공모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말씀하셨듯이 자신의 마음을 찾는 그런 주제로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데 정말 어, 해마다 어, 정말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분들이 어떻게 더 잘 표현하는지 정말 감탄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 있고 수준 있는 그런 작품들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너무 또 감사드리는데 정말 여러분의 진실성과 그리고 어, 물론 이제 어, 예술을 전공하신 분들과 안 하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떤 예술 작품보다 정말 자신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가, 어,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어떤 하나의 어, 기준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솔직하고 또 진솔하게 자신의 마음을 어, 마음껏 펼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자신을 힐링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마음들이 어, 녹아 있는 게 굉장히 큰 심사의 하나의 기준이 되었던 것 같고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음, 이 <laughs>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 교수 김기호입니다. 먼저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서 교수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 공모전을 시행한 지가 삼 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해보다 둘째, 둘째 해보다 올해에 더 많은 작품, 더 좋은 질의 작품들이 나와서 저희가 고심을 정말 많이 했어요. 사실 저는 예술적인 감각이 거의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심사할 때 우리 앞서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내 마음을 얼마나 진솔성 있게 표현했는가, 그리고 그 메시지가 얼마나 와닿을 수 있는가에 중점을 두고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은 저희가 비록 등수를 억지로 나누긴 했지만 모두 다 너무나 대단한 작품들을 출품을 해주셔서 보면서 감동을 받았던 작품들만 모아서 저희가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 중에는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 학우님도 계시고 학우님이 아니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럼에도 모두 모두 열심히 작품에 출품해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몇 작품이나 출품이 됐나요? 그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작년에는 구십팔 작품이 출품이 됐었고요. 올해는 육십 품, 육십 작품 정도가 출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심사를 하면서 창의성, 그리고 표현력, 그리고 누구나 봤을 때 아, 이게 자신의 마음을 정말 정확하게 잘 표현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심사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마련한 시상식이 우리 수상하신 분들한테 기쁨이고 이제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수상은 김민서 작가님. 김민서 작가님의 아버님께서 대리 수상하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입니다. 박덕순 작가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laughs> 네, 손우진 작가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상금도 받으셔, 상금도 받으셔. 네, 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축하합니다. 양찬희 작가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찬가지로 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 우혜선 작가님. 성명 우혜선. 위 사람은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에서 주최한 제삼 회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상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부장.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은 백만 원입니다. <laughs> 네, 갑자기 상금을 보니까 정신이 버쩍 나시죠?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수상자 김민서 아버지입니다. 작품에 대한 설명은 못 드리겠고, 그러니까 민서가 저한테 했던 말이 서울 가서 상 잘 받아오라는 당부만 있었습니다.
우리 김민서 작가님의 푸른 이미지를 가진 자화상을 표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참아본 적이 없어요. 어느 순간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우연찮게 이제 세종사이버대 입학을 해서 공부하는 첫 시간에 자극과 반응 사이에 마음이 있다는 그 강의를 딱 듣는 순간에 내 마음에 따라 그 반응이 달라진다는 얘기를 듣고 해보고 싶은데 그게 되는 거예요. 그 롯데리아에서 저 상황이 있을 때 분명히 예전 같으면 내가 지금 그러면은 그냥 영수증 없이 이걸 가져간다는 얘기냐고 싸울 텐데 그 순간에 그 공부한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기쁨의 행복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서 고객센터에 일하면서도 내가 그 분명히 의뢰 입장이지만 갑으로서 그 상담이 진행이 되는 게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그냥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손우진입니다. 어, 저 그림은 음,
저 제 자신을 그렸습니다.
어, 저 자신을 그렸습니다. 그 옆에 있는 건 귀여운 손민재고요.
이거 천천히 해도 돼. 괜찮아. 다 기다려줄 거야.
자, 그럼 옆에 있는 빨간색은요, 화내는 애고요. 여기 저기 음악 들을 때 기쁜 감정을 표현한 네온이고요. 게임을 게임할 때, 아, 게임할 때 죽을까 촉박한 시간에 그린 그 절박이고요.
거미를 보면 무서운
거미를 보면 무서운 덜덜입니다.
어, 나의 마음을 행상으로 표현했습니다.
나의 마음을 행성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예술치료학과 이일학번 양찬희입니다. 이제 저희 가족들이 어, 정말 저 시대에 있었으면 너가 금쪽이 나갔겠다라고 할 정도로 상담심리학부 공부한다고 하면은 가족들이 되게 놀라워해요. 제가 늦둥이라서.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지금 컸는지 사실 설명은 좀 많이 부족한데요. 지금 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뒤에 간결하게 썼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걸 금쪽 같은 내 새끼 모티브해서 저 어릴 때 사진을 <laughs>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대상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먼저 우리 우혜선 작가님의 작품에 대한 소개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그 길 없는 지도라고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그 시집에서 읽었던 시 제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자화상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제 인생을 살펴보니까 사랑 또 관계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항상 힘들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느 분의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씀에서 그거는 잘못된 신념에서 오는 게 아니었을까. 그것을 그냥 이렇게 잘못된 것을 어, 알면서도 이렇게 끝까지 한번 가보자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누군가가 이제 저한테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거나 듣거나 이럴 때 저는 꼭 어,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에서 제가 이제 길 없는 지도, 그다음 제가 살아왔던 과정들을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그림과 함께 예, 글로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런 자리 이렇게 예, 이 순간은 참 행복하네요. 멀리서 왔지만 같이 부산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래도 이렇게 이 자리 속에서 함께 한다는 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추운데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 감사하고요. 어, 수상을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고요. 어, 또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각 작가님들께서 작품에 대한 설명까지 곁들여 주시니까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작품을 같이 본 분들도 마찬가지고 참가상을 받으신 분들, 그리고 이 저희 공모전에 출품을 해주신 모든 분들이 다 자기 마음속에 꽃을 한 송이씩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아름다운 작품들 출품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시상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저희 언니가 거기 물리치료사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요? 어. 그 교수님 세종 그, 아, 이 교수님 아, 알고 있니? 이런 카톡이 온 거예요. 처음에 제가 영상이랑 연기를 같이 전공했었는데 오랜만에 이제 영상 콘티를 짤 생각이 일단 좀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어 제가 많이 담을 수 있는 내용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게 뭔가 살아온 삶이 길지 않아서 어떤 내용을 담는 게 좀 좋을까 고민했었는데 어 제가 그리고 약간 문제 있었던 어린 시절을 이제 좀 자신감 있게 꺼내보자. 어, 저는 수학도 구등급이고 <laughs> 정말 공부를 못했었는데 어, 정, 엄마, 저희 엄마는 항상 저한테 공부를 강요하진 않으셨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디가 나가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이런 거를 하나도 <laughs> 어, 쪽팔려 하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었어가지고 어, 금쪽이들의 부모님들께서 뭔가 그런 행동을 지지만 해주신다면 어떻게든 좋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 거는 많이 없고요. 아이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이 아이는 그림을 그리면서 항상 그림 속에서 자기 생각이나 느낀 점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친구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 속 이야기들이 나와요. 자기가 관심 있는 거, 생각하는 거, 좋아하는 거, 무서운 거 모두 그림으로 표현하는 아이라서 저는 그냥 옆에서 그 아이 얘기를 들어야 해요. 그래야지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그 아이와 소통을 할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저는 그래서 듣는 역할을 했어요. 우선은 위로 말이랑 힘들 거예요. 저도 힘들고요. 어, 그리고 이 아이가 계속 걱정이 돼요. <laughs> 계속 걱정이 되고. 하지만 조금 다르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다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꼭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 아이한테 정말 뭘 많이 시켜봤거든요. 그중 하나가 미술이었고. 꼭 해보세요. 도전해보시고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꼭 대답해줘요. 어머, 엄마 얼굴 이랬니?